히브리서 십일 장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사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의 그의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시니라. 그가 죽었으나 그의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니라. 곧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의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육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것을 믿어야 할지니라. 칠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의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예업으로 갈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그와 믿음으로 그가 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래에 거하였으니 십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상을 받았음이라. 십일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동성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자를 베푸신 줄 알았음이라. 십이 이러므로 죽은 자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어두운 별과 또 해변의 무성한 모래같이 하늘에서 생육하느니라. 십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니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 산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거하였으니 십, 십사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십오 그들이 아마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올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십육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십칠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희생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대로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십팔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십구 그가 하나님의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이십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이십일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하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이십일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따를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이십삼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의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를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사하지 아니하였으며 이십사 도리하는 이십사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치환받기를 거절하고 이십오 도리어 하나님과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제약을 하고 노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이십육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부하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로 봄이라. 이십칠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나음을 무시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한 자를 보는 것 같이 하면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이십팔 믿음으로 열째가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명하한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한 것이며 이십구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삼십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더니 성이 무너졌으며 삼십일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당원의 평안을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삼십이 삼십일 믿음으로 기생 라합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람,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예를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삼십삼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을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삼십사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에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등을 물리치기도 하며 삼십오 여자들은 자기의 주인자들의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고초에 풀려나기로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삼십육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저주받고 옥에 갇히는 시험도 받았으며 삼십칠 돌로 치는 것과 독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붕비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삼십팔 이런 삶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니라. 그들이 강요와 성과 돈과 톡을 여겼느니라. 삼십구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사십 이는 하나님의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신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